중구청장 후보들은 지역을 돌며 막판 표심 끌어모으기에 나섰습니다. 각자 택한 선거 전략의 모습도 다양한데요. 막판 선거전과 후보들의 각오, 진기훈 기자가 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양호 후보는 마지막까지 정책 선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역을 돌며 자신이 중앙정부, 서울시와 함께 펼칠 민생 정책에 대해 홍보하고 의견을 듣는 데 주력한다는 겁니다. 또 북미 정상회담 등을 언급하며 여당 지지 호소에도 열을 올립니다.
정책 협약식들을 많은 시민사회 단체라든가 지역의 조직들이 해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정책 협약을 통해서 주민들과 시민들이 주시는 소중한 뜻을 선거에서 반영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최창식 후보는 골목 민심 다지기에 주력합니다. 동네에 쓰레기를 주우며 주민들을 만나 지지를 호소하고 의견을 듣는 데 집중한다는 겁니다. 떠들썩한 유세보다는 조용하고 친근하게 얼굴을 알리는 유세 전략을 택한 겁니다.
유세, 방송 이런 걸 하니까요. 주민들이 시끄러워서요. 쓰레기도 줍고 하다가 만나는 분들하고 소통하고 불편한 것도 들어주고 지지도 호소하고 뭐 다목적으로 좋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민주평화당 정동일 후보는 시구의원 후보들과의 합동 유세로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거대 양당에 비해 떨어지는 정당 지지도를 인물론으로 돌파한다는 전략으로 전직 중구청장과 시구의원 경력은 물론 같은 당 의원 후보들의 경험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당보다는 사람을 보고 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그래서 중구를 누구보다도 잘하는 정동일, 그 사람 보고 이렇게 좀 일 좀 시켜주십사 하고 이렇게 홍보를 하고 운동을 하고 다닙니다.
3인 3색 치열한 막판 선거전 속에서도 중구청장 당선에 대한 간절함은 한마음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